네, 사랑하는 낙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십구 년의 첫 주일입니다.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낙현 소식 전해드립니다. 이천십구 년 우리 낙현교회 표어는 복음 전하기입니다. 말씀 따라 살며 전도하는 일에 힘쓰는 한 해가 되시길 소망합니다. 이천십구 년 태신자 작정을 위해서 한 달 동안 기도해 주시고 이십칠 일 일월의 마지막 주일에 작정서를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예배 중에 이천십구 년 직분자분들에 대해서 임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나누어드린 유인물에 우리 직분자분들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혹시 누락된 분들 계시면 교역자분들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의 헌금 작정서도 오늘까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새로운 올 한 해도 늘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를 통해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새벽 기도회 상반기 출석 카드를 필경대 위에 놓아드렸습니다. 한 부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주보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성경대학과 새벽기도회 출석자분들의 명단이 나와 있습니다. 이분들을 위한 소정의 선물이 사무실에 준비가 돼 있으니까 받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 모임 소식입니다. 목장연합 예배가 오늘 오후 두 시에 모임을 갖겠습니다. 오늘 제일 권사회, 제삼 남전도회 월례회 모임을 갖겠습니다. 직분자 세미나가 십삼 일 주일과 이십 일 주일 오후 시간을 통해서 진행되겠습니다. 모든 직분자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위원회에서 알려드리는 사항이 있습니다. 교회 재정을 사용하는 모든 부서와 기관은 일월 육일 오늘까지 회계장부와 증빙 서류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감사위원회 감사 모임이 오늘 오후 예배가 끝나면 재정부실에서 있도록 하겠습니다. 동계 교회학교와 장년부 취미활동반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탁구교실과 악기교실이 마련되는데 탁구교실은 매주 목요일 오후 세 시에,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 배우실 수가 있고 악기교실은 드럼과 기타 연주를 매주 토요일마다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. 어린 자녀분들도 배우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탁구 교실은 곽용남 집사님께, 기타와 드럼 교실은 하선종 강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맛있는 점심은 북한 일 마을 목장분들이 섬겨주시겠습니다. 행복한 한 주 되시길 소망합니다. 낙현 소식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